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아이언터틀 박준용 선수의 시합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제르바이잔 바쿠라는 곳에서 유월 이십이일 이스마엘 노르디에프 선수와의 미들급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용이 어떻게 잘 지내고 있니?
예, 아주 좋습니다. 기간에 맞춰서 감량도 잘 되고 있고 컨디션도 좋고. 근데 뭐 시합 준비하다 보면은 뭐 이런 잔부상 같은 경우야 좀 있지만 그거 빼고는 뭐 많이 좋습니다. 요번에는 몸에 염증 수치도 많이 낮아져서 뭐 몸에 염증도 안 나고 저번처럼 그런 좀 안 좋은 경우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모든 게 순조롭다는 얘기고.
예, 시합이 뭐 갑자기 취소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야, 근데 뭐 아제르바이잔이 시합 장소인데 이 일반 분들은 아제르바이잔이라는 곳에 대해서 굉장히 모르고 계시는데 아, 그, 그 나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좀 듣고 싶어요.
역사 시간이야? 지리 시간이야?
<laughs>
난, 나는 잘 몰라, 아제르바이잔.
제가 알기로는 그 옛날에 구십일 년도에 소련이, 소비에트 유니언이 붕괴되면서 어떻게 보면 part of Russia죠. 러시아의 한 부분이었는데 조지아 옆에 있는 나라인데 무슬림 계열의 나라고.
아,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이쪽으로 날아가서 베가스에서 우리 한번 갈아탈 때 있었잖아요. 베가스 갈 때.
예,
한 열 시간 날아가서 또 한두 시간 타고, 이쪽으로는 반대로 날아가가지고 이번에 카타르에서 한 열 시간 타고 가서 카타르에서 갈아타서 한 세 시간인데 비행기 타는 시간은 대기 시간 빼고 비행기 타는 시간만 열세 시간이더라고요.
예. 아, 아우,
그런데 다행스러운 거는 시차가 한 대여섯 시간뿐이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다섯 시간인 걸.
다섯 시간, 그지? 그러니까 미국보다는 시차는 좀 난 것 같고 비행시간은 똑같고.
네.
주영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시차 이거 이런 거 원래 신경을 잘 안 써서 생각을 잘 안 하고.
이야.
왜냐면 자꾸 그런 시차 막 이런 거 생각하면은 누구처럼 자꾸 걱정을 하면 걱정이 늘듯이 <laughs> 그런 걱정 아예 안 합니다. 가서 싸우면 되지 약간 그런 마인드여서. 이번에 원래 안 가려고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아제르바이잔이 이렇게 바꿨네.
아니 뭐
라스베가스면 안 갈라 그랬어요.
뭐 관광이에요?
그래, 그래, 정,
튜브 챙겼어요? <laughs>
<laughs> 네.
전
물안경이랑 다 챙겨야죠.
선글라스랑.
아, 그, 그런 얘기 너무 하지 마. 태닝 오일은. <laughs> 어쨌든 뭐 아제르바이잔은 다소 생소한 나라에서 이제 싸우게 됐는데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준용아, 뭐 시합도 시합이지만 선수들한테 가장 선수를 힘들게 하는 감량. 현재 지금 몇 킬로가 나가는지, 평상시에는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좀 설명 좀 해줘.
지금 평상시 한 구십오, 육 정도 나오고 지금은 한 운동 전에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음, 한 오, 육 킬로그램가 빠진 상태고.
예.
어때 지금? 순조롭니?
원래 스케줄이었으면 라스베가스에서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보다 일 킬로그램 정도 조금 더 오버긴 한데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 있어야지 우리가. 음. 음. 왜냐면은 저희가 베가스 갈 때는 최소한 열흘에서 한 이 주 전에 왔는데 이번에 시차 이렇게 많지 않아서 월요일 날 도착하는 걸로 파이트 위크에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준용아 하나는 우리가 좀 우려스러웠던 거는 뭐냐면 오월달 시합이 한 달 정도가 미뤄지면서 사실 선수들이 체중을 줄였다 또 돌아왔다 하는 게 선수를 굉장히 지치게 한단 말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니?
항상 저희는 올리고 있어서 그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어,
빈틈이 없습니다.
와, 바늘도 안 들어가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이거를. 안 들어가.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노르데프, 과연 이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승준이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얘기해봐. 어떤 선수야?
음.
봤어? 안 본 것 같은데.
아니, 승준이는 원래 다 보지.
네,
<laughs> 안 봤어, 지금 보잖아.
노르데프 미들급 선수지, 그치?
네, 맞습니다.
어, 미들급 선수.
한국 선수가 아니잖아.
정확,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외국.
정확하게, 야, 이거 정확하게 파악했네.
아, 아, 이거는 진짜
농담이고 우리 승준이가 메인 트레이닝 파트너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분석이 돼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네.
음, 어떤 선수니?
어, 노르디에프 선수는 키는 이제 준용이 형이랑 비슷한 백팔십이, 삼 정도의 신장이고, 오른손잡이에 시원시원하게 타격도 하고 이제 레슬링도 하고 하는 좀 그런 공격적이면서도 시원하게 공격 많이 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음, 백팔십 한 이, 삼 정도의. 음, 음, 음. 기존에 싸웠던 옛날에 주짓수 했던 이런 선수들 좀 막 감거나 이런 또 성향의 선수는 아닌 것 같고.
네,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어, 그래.
그냥 타격도 시원하게 때리고 차고 태클도 시원하게 팡팡 들어오고
음, 음,
굉장히 시원하네요.
좀 터프한 스타일입니다.
네. 그 선수의 그 favorite 공격이 보니까 카프 킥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준용이한테 카프 킥을 하나 맞추려고 그러면은 주먹을 한 여덟 방을 내야 들어가기 말까 한데, 과연 그 선수가 이렇게 카프 킥을 이렇게 차는데 이 바늘도 안 들어가는 이 사람을 그걸 속일 수 있, 있을지 저는
<laughs> 어, 어, 음. 그거를 속일 수 있는 방법은 어, 뒤로 하면서 딱 찬다든지.
그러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준용이가 시합이 잡힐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카프킥을 조심해야 된다. 그렇지, 동진이 형 얘기는.
예.
어, 물론 뭐 노르디에프 선수가 화끈한 선수기도 하고 잘하는 선수기도 한데 준용이의 상성상 기존에 싸웠던 선수들과 생각했을 때 어떤 성향인 것 같아 본인한테는?
우선 가장 큰 건 사우스포가 아닌 점에서 저는 좋고요.
음, 음, 음,
뭐 오소독스인 선수면은 다 저는 thank you입니다.
아.
약간 조금 사우스포의 장신희 선수한테 약간 좀 헤매는 경우가 있긴 한데 뭐 이 선수는 오소독스에서 뭐 같이 치고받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복싱 거리에서.
저도 이번 경기의 승부는 거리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스탠딩 포지션에서 거리감에서 잽이나 이런 거에서 박준용의 거리를 잡으면 타격전에서 앞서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 준용이가 스탠딩 땅 하고 들어갈 때 거리가 굉장히 좋거든. 빼지 않고 딱 먼저 그냥 어, 왜 제 너무 이렇게 가까이 붙지라는 정도로 매번 경기가 그렇더라고.
아,
그게 결국엔 자신감이거든. 내가 펀치에 자신 있어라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준용이가 훈련을 하면서 펀치의 볼륨감을 높이는 거. 더 이상 뭐 저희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리고 뭐, 뭐 다 아시는 알겠지만, 일단 한번 스크램블 한번 걸리면, 예, 그거는 뭐 좌절 들어가면, 그거는 뭐 경찰이 와야지.
예. 중앙지검도 와야 되고.
<laughs>
도저히 이건 뭐 무력으로 풀 수 없는.
어. 자, 준용아, 여태까지 거의 뭐 라스베가스에서 신인권을 하나 지금 받아야 될 정도로 주로 라스베가스에 싸웠는데, 이번에 뭐 바쿠, 아제르바이잔이라는 생소한 곳에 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런 거는.
라스베가스에서 만약에 싸웠다면은 지금쯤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거 계획이랑 플랜이 다 짜여져 있는데, 아제르바이잔은 다 처음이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먹는 거서부터 뭐 잠자리, 운동하는 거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음.
처음 가보니까. 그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번에 뭐 훈련은, 훈련하는 장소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번에 파이트 위크에 들어가기 때문에 유에프씨에서 준비해놓은, 호텔 안에 준비해놓은 workout room에서 훈련할 겁니다. 그리고 뭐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박준용 선수 같은 경우는 UFC 현지에서 주는 영양사들이 선수들의 감량에 맞게끔 파이트 위크에 준비해놓은 음식이 있어서 박준용 선수는 그걸 먹으면 되고, 저희 지금 이번 특공대가 우영욱이 지금 왔어. 쟤는 왜 맨날 저렇게 문제를 일으키냐?
이 격투라이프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우영욱이라는 존재를 저희들이 또 이번에 또 확인시켜 줄 필요가 있거든요.
이렇게 오늘같이 중요한 날도 늦잖아.
네, 맞습니다. 예.
어. 왔다 왔다.
아, 오, 오셨습니다.
어, 빨리 들어와. 어, 빨리 들어와.
어, 오, 오늘 또 나름 신경을 많이 써서 온.
야, 수갑은 뭐야 또 수갑은. 뭐 형사야?
아, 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앉아 빨리. 어, 아, 아, 그러지 말고 일로 들어와 저로.
<laughs>
수갑은 또 왜 그래?
아니, 수갑이 뭐죠?
뭐, 아니, 아니,
아니, 이건 뭐예요? 아니, 왜, 이, 여러분, 예, 지금, 여러분 지금 이제, 이제 처음부터 이제 보실 텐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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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예. 어우.
아우, 야, 좁아.
아우, 비행기를 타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아, 야, 난,
비행기 이렇게 타, 타면은 나 화장실 가서 앉을게.
야, 야, 나, 이거 너 뭔데 이걸 또 어디서 훔쳐왔어? 본인 소개 한번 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영등포 경찰서에서. 안녕하십니까. 코리안탑팀 소속 영등포점 관장 우영우입니다.
뭐 여기서는 저희가 관장이 아니라 우영욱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준용아, 우영욱이가 이번에 하는 역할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게.
많이 있죠. 우선 제일 중요한 제 짜증 바지,
음, 짜증 바지.
이야,
그리고 저희 샌드백,
샌드백.
이야,
그리고 저희 개인 청소부, 파출부,
오, 오,
음, 음,
마사지, 설거지, 땀뽀, 미트
마사지, 설거지,
음.
뭐 등등 많습니다.
음, 그런 말 있잖아요. 없어도 돼. 없어도 되지만, 없어도 되지만, 없어도 되는 사람인데, 있으면 할 일이 많아.
예.
음. 아, 근데 니네 진짜 너무 덥다.
아파.
이번 팀 이름은 여름입니다, 여름.
팀 오백. <laughs>
아.
준용이가 지금 사실 제일 가벼울 거예요. 구십 킬로그램이니까.
예, 제 구십 킬로그램.
너 몇 킬로야?
구십오입니다.
아이, 구십칠이잖아.
왜?
구십칠이잖아.
<laughs>
구십칠. 이라 몇이야?
저 백이십입니다.
구십오인데.
아니, 너는 좀 덜
백이십삼이잖아.
네, 백이십, 백이십.
달아봐.
아이, 백이십이.
호준이 형 달아볼게.
아, 예, 아.
백이.
호준이 형 지금 백일 점 오. 얘네 이렇게 옆에 있으면 더워요. 우리가 다 합치면 한 오백 킬로그램 되겠다. 넘, 넘을래나? 오백이 넘겠다.
아니, 아니, 요번에 가면은 한국 사람들은 잘 먹나 보다. <laughs>
제가 사실 구십삼, 사 정도니까 우리가 다 합치면은 딱 오백이 되겠네요. 오백. 팀 오백. 팀 오백.
팀 오백, 아, 예.
팀 오백 여러분. 자, 어떻게 저희가 이제 요 상태에서 어, 미국 마이애미에서 이제 우리 존 매니저가 오면 저희 다 여섯 명이 이제 박준용의 십오 분을 싸우기 위해서 어, 다 한 팀이 돼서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어, 준용아 이번에 준비하면서 많이 지쳤을 것 같아. 시합도 한번 연기되고 그래서 시합 오퍼를 처음 받은 게 언제니?
삼월 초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한 삼 개월이 지나서 계속 긴장감 속에 살았는데 어떻게 보면 지치지?
근데 뭐 항상 긴장감 속에 살고 있는 삶이어서
이런 질문을 내가, 아, 이런 질문을 내가 안 해야지. 이런 질문을 내가 진짜 안 해야지.
항상 파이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칼날 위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난 진짜 뭐. 우영욱이는 본인의 이번 역할이 뭐라고 생각해?
준용이 발과 손이 돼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이번 기회로 또 영등포구청역 삼 번 출구가 아주 좀 이렇게 짝, 반짝반짝해질 것 같아요.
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 그리고 너무 빨리 퇴근 좀 하지 마. 관원들이 싫어하잖아. 관장님 안 계시다고.
제가 가면 형 맨날 없던데.
아니, 있는 날도 있어. <clears throat> 있는 날도 있어.
잠깐 왔다 가는 거예요.
아까 있는 날도 있더라고. 거의 없는데 있는 날도 있어. 자, 여러분 저희가 아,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오늘 내일만 이제 훈련하면 모든 훈련이 끝나서 저희가 출국하는 시간은 십육 일 공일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고 저희가 출국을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카타르 도하로 가서 도하에서 한 세네 시간을 경유를 해서 두 시간 오십오 분, 세 시간을 타고 바쿠로 돌아갑니다. 어, 저희 이 격투라이프를 통해서 저희 오백들의 현지에서 일어나는 많은 에피소드들, 박준용 선수가 준비하는, 사실은 지금은 웃고 있지만 체중이 감량이 되면서 점점점 힘들어하는 모습, 또 그렇게 힘들어하지만 카메라만 들어오면 어떻게 돼? 그렇게 또 좋은 사람일 수 없잖아.
예.
그런 박준용 선수의 연기력, 또 함께 견뎌내는 모습과 또 시합 마지막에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현장에서의 이런 생생한 모습들 제 격투라이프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박준용 선수의 출전 소감 한번 들어보고 다음 UFC 옥타곤으로 가는 길 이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준용아.
네, 이번 시합 준비 잘 돼가고 있고 마지막까지 컨디션 조절 잘 해서 좋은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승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박준용 선수 대한민국 지금 현재 활동하는 선수 중에서 유일한 팔 승을 가진 선수입니다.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벌어지는 박준용 선수의 UFC 구 승 도전기 반드시 승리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거?
오늘 가볍게 몸 풀고 땀 내고 호흡 한번 올리고 막바지 훈련 같이 지켜봐주세요.
이번에 아제르바이잔 멤버로 같이 가게 된 우리 미스터 우. 어때요?
좋습니다.
뭐가 좋은데요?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형 기분 말고 준용이, 어, 준용이 어떤 거 같냐고.
좋습니다.
이번에 선글라스 사고 튜브 사고
여기 사무실에 뭐 튜브 있더만. 근데 그 얇은 거던데?
상어, 상어, 상어 튜브. 여행, 여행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지.
왜 형이 땀을 더 흘려요?
무슨 소리야? 아니, 안 쓰고도 못 보겠어. 그치, 너무 힘들어 보여서.
체육관 좀 나오세요.
뭐 지금 이 시간에는 관장이 아니라 우영 선수지. 팔십 살까지 은퇴 안 한다니까.
이번에 영욱이 형 같이 가는 이유가 뭔가?
뭐 이유야 뭐 박준용이하고 또 손발이 잘 맞고 서로 케미가 잘 맞고 그런 것도 있지만 가서 해야 될 다양한 일들이 있으니까 청소, 빨래, 음식, 분리수거, 마사지, 미트, 심부름, 밤 늦은 밤 심부름, 또 준용이가 또 시합 때 되면 날카로워질 수 있잖아.
네.
짜증 바지.
뭐 짜증 바지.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동안 보지 못하셨던 아주 다양한 다이나믹한 멀티플레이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한 사람의 인간이 어디까지 일을 할 수 있는 건지 한번 준용이 기대되지.
기대되는데 다양한 팀에서 <laughs> 다양한 팀에서 습득한 노하우를 요번에 이제 확실하게 이제 발휘한다니까.
어. 음. 경험이 많잖아. 여러 팀을. 아유, 아유. 하여튼 새로운 우리 우영욱 선수가 우리 팀에 많은 에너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계속 나와, 계속, 어, 계속 계속 도망 나와야 돼. 상대방이 몸통 잡아도 그렇게 도망가면 주면 안 돼, 양 다 주면 안 돼. 털고 나온다, 털고 나온다, 포기하지 마.
조심해, 뛰어줘.
됐어, 민성이. 어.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배고파.
이번 상대에 맞춰서 전략 같은 거 짠 거 있어요?
전략이 뭐야? 헤드코치잖아.
잘 안 맞고 잘 때리고 그게 다지 뭐.
팔 딱 모으고 걸어가. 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왼팔 빼야 돼, 왼팔. 아, 오늘 확실히 좋다, 준용이가. 그치? 엊그저께 좀 지치더니 오늘 확실히 낫네. 되게 피곤하고 이런 걸 부상 없이 잘 견뎠던 것 같아. 그 힘든 시기를.
네, 맞습니다.
이제는 조금씩 가볍게 컨디션이 좀 회복이 되는 것 같네. 아, 지난주까지는 너무 이, 이 지치고 힘들어 보여서 조금 걱정이 됐는데 확실히 노련하니까 컨디션을 조절하고 끌어올리는 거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아는 것 같아요. 자, 일 분 전, 일 분 전, 부드럽게. 네, 박준용 선수가 순조롭게 잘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어, 체중 감량도 되고 있고 체력도 많이 끌어올리고 있어서 이제 마지막에 컨디션 조절만 잘하면 박준용 선수가 베스트 컨디션으로 UFC 구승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격투라이프 채널을 통해서 바쿠 현장에서 유에프씨를 준비하는 박준용 선수의 이런 훈련 과정과 현장에서 에피소드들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격투라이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